안녕하세요, 리뷰봇입니다. 상단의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비를 따로 받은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고정 댓글의 링크로 구매해 주셨을 때만 제가 소정의 수수료를 받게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고정 댓글의 링크로 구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가전의 꽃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세탁기? 건조기? 에어컨? 그 중에서도 저는 냉장고가 단연 one pick이에요. 냉장고 없이는 못 산대. 지금 같은 여름에 음식의 보관을 위해서, 시원한 수박 한 입을 위해서, 꽝꽝 얼은 아이스크림 한 입을 위해서는 냉장고가 꼭 필요한데요. 그만큼 우리 생활에 밀접한 관련이 있는 가전이죠. 한 번 사면은 10년은 거뜬히 사용하기에 냉장고를 고를 때 신중하게 생각도 생각해야 돼요. 오늘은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고르는 방법과 비스포크 냉장고를 추천드릴게요. 다음번에는 LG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에 대해서 다룰게요. 비스포크는 맞춤 제작이라는 뜻으로 소비자의 취향에 맞게 제작되는 맞춤 정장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비스포크라는 이름에 걸맞게 삼성의 비스포크 냉장고 라인은 자신의 취향에 맞는 색상, 도어 패널의 질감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먼저 도어 패널. 이건 비스포크의 꽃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비스포크에서 선택할 수 있는 도어 패널은 총 5가지로 코타, 글램, 새틴, 쉬머, VCM이에요. 코타는 메탈 소재에 색을 입혀 구워 도자기같이 약간은 부드러우면서도 거친 느낌이 납니다. 먼지가 잘 안 묻고 저렴한 것이 장점이에요. 글램은 고광택 패널로 고급스러운 글래스 느낌이지만 빛반사가 심하고 손자국이 잘 남아요. 새틴은 빛반사가 아예 없는 맨들한 재질로 되어 있어 손자국이 안 나고 스크래치에 강해요. 쉬머는 22년도에 새로 출시된 재질로 빛에 따라 다른 색을 보여준다고 하지만 다른 패널에 비해서 비쌉니다. VCM은 메탈 소재로 되어 있어 차분하고 클래식한 매력이 있어요. 모델에 따라 다르지만 웬만한 모델은 도어 패널의 교환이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소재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색상이 정해져 있어요. 하지만 프리즘 360이라고 해서 글램 재질은 선택할 수 있는 색상이 총 360가지라고 해요. 선택장애 걸릴 듯. 머리 너무 아프죠? 누적 판매량 100만 대 이상을 넘긴 비스포크 냉장고 중 많은 사람들이 이 도어 패널과 색조합을 가장 선호한다고 해요. 코타 플러스 화이트, 글램 플러스 화이트, 새틴 플러스 베이지, 글램 플러스 핑크, 코타 플러스 차콜이에요. 비스포크인 만큼 남들이 많이 선택한 것보다는 본인의 취향과 집의 인테리어에 따라 어울리는 조합으로 골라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리뷰봇, 나는 고르기 너무 어렵다. 너가 그냥 좀 골라줘 하시는 분들을 위한 리뷰봇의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추천 들어갑니다. 참고로 쿠팡의 장점은 빠른 배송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가전제품에 로켓 설치라는 프로그램이 생겼습니다. 보통은 가전제품을 주문하면 꽤나 오랜 시간이 걸려 도착하는데요. 로켓 설치는 빠른 배송과 설치, 희망 배송일 지정, 배송비 무료 등의 혜택이 있다고 하니 빠른 설치를 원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겠네요. 첫 번째, 삼성전자 비스포크 프리스탠딩 4도어 냉장고입니다. 쿠팡 와우 회원은 새틴 글라스 기준 26만원을 할인받아 200만 4,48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코타나 글램으로 도어 패널을 변경 시 금액의 변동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 제품은 쿠팡에서 가장 꾸준히 팔리는 스테디셀러입니다. 일단 용량이 875리터로 4인 가족이 사용해도 모자라지 않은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냉장실은 522L, 냉동실은 353L입니다. 슬림 아이스메이커가 들어있어 지금 같은 한여름에도 얼음을 냉장고에서 꺼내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슬림한 만큼 공간 차지도 덜해서 다른 음식을 많이 보관할 수 있겠어요. 냉동실 우측 칸에 맞춤 보관실이 마이너스 23도부터 4도까지 넓은 온도대에서 10단계로 설정이 가능해 음식에 따라 최적의 온도에 보관이 가능합니다. 메탈 쿨링 기능으로 온도 변화를 최소화해 식재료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고, 미세 정온 기능을 통해 온도 편차를 플러스 마이너스 0.5도로 최소화해 고기와 채소를 수분 손실 없이 보관하고 맛볼 수 있어요. 청정 탈취 플러스 기능이 있어 칸칸마다 음식 냄새 섞임을 최소화해줘요. 이런 기능이 없는 냉장고들을 보면 냄새가 섞여서 음식의 질을 떨어뜨리는 경우가 있어요. 냉장고의 핵심 부품이 인버터 컴프레셔와 모터는 1년 보증으로 무상 수리가 가능하니까 AS 걱정도 없겠어요. 비스포크의 가장 큰 장점은 내가 질린다면 도어 패널의 재질과 색만 바꿔서도 사용 가능하니 그게 너무 매력적입니다. 많은 용량의 냉장고를 선호하시는 분들, 정갈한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삼성전자 비스포크 키친핏입니다. 해당 제품은 쿠팡와우 회원 기준으로 221만 7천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키친핏의 이름 그대로 주방과의 일체감을 줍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기도 한데요. 싱크대 규격인 700mm에 맞게 나온 만큼 냉장고가 튀어나오지 않고 주방과 일체감이 있게 맞아떨어집니다. 그래서 집의 핏한 디자인을 중요시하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아요. 사용 기간 동안 필터 교체 없이 사용 가능한 UV 청정 탈취 기능으로 냄새 걱정이 없습니다. 스마트싱스 어플로 냉장고를 연동하고 열림 상태라든지 AI 절약 모드를 활용하여 에너지 절약을 실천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재활용 소재를 사용한 냉장고 박스를 사용하고 있어 친환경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제품도 인버터 컴프레셔와 모터가 1년 보증으로 무상 수리가 가능해요. 전체적인 기능은 프리스탠딩 4도어 냉장고와 비슷합니다. 단점으로는 냉장고 용량이 프리스탠딩에 대비해서 615L로 작은 편입니다. 많은 공간을 필요로 하지 않으신 분들, 하지만 전체적인 집의 디자인을 통일성 있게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비스포크 냉장고 고르는 법부터 냉장고까지 추천드렸습니다. 다음번에는 LG 오브제 냉장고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